네, 안녕하세요. 25년도 7월 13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선선한 것 같기도 하고, 네, 12시 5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6월달 불경기, 개인택시 정산하기 수수료 3.08%, 매출은 501만 9,900원 적어놨고, 네, 6월달 지역이 이제 대구다 보니까, 그 요금 인상이 2월 22일 날 인상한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약 한 6개월 정도 다음에 한 8월 말 9월 돼야지 이게, 조금 타시는 손님들에게도 좀 적응이 되고, 그리고 또 계절적으로 또 <clears throat> 휴가철이 지금 겹쳐가지고, 6월 달은 휴가철은 아닌데 7월 달도 조금은, 평일날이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 택시 비가맹에서 이제 가맹으로 좀 많이 넘어오는, 시기상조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아무튼 이런저런 여러 가지 악재가 좀 겹쳐서, 아무튼 조금 평일에는, 좀 힘든 구조 같습니다. 자, 개인 택시 정산하기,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달 매달 하고 있는데, 자, 7월 13일이고요. 날짜가, 일요일입니다. 자, 개인 택시 정산하기 이제 카카오 티블루였는데 이제 이거를 좀 수정을 좀 하도록 할게요. 세큐티, 타지방에는 세모라고 그러던가 네모라고 그러던가, 세큐티 6월 매출 정산하기. 자, 보시면, 자, 6월 달이 총 590건을 했고요. 평균 8,508원이 나왔고, 카카오 자동콜이 414건이 나왔습니다. 카카오가 6월 달에 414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평균인데 아직까지 이제 집계를 지금 내고 있는 단계인데, 시간당 최고 매출은 4만원, 최저는 4,500원이고 6월달 기준으로 1시간당 한 건도 못 해온 적이 있습니다. 낮 시간대에. 최고 매출은 3만원 내외, 이렇게 6월달이 지나간 것 같고, 평균을 내보면 월간 기준으로 매출 500만 원을 냈을 때 평균치는 10시간 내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를 때는 20만 원 올리려면 8시간 정도, 안 될 때는 12시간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 휴무 근무 날짜는 뭐 야간에 하느냐 주간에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변동이 있으니까 평균치가 대충 요렇다. 20일을 하시려면 하루 12시간은 무조건 하셔야 되고, 25일을 하시려면 10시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24개월 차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가 좀 축적이 돼서, 제 기준으로 이제 한번 여러 사항들을 메모장에 기록하고 또 이렇게 네이버 마이박스에 이렇게 저장을 해서 이걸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내용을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뭐 카카오를 하느냐 마느냐 이거를 따지시는 분도 계시는데, 사실 뭐 카카오를 하지 않으면 택시가 영업하기가 진짜 힘든 구조입니다. 무슨 다른 어떤 대안을 이야기를 하시고 뭐 카카오를 뭐 어떻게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 건 괜찮은데, 사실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매출은 여기 미리 제가 여기 띄워놨죠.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은 매달기 매출이 이제 503만 4천 원인데, 실제 매출은 잔돈 뭐 됐어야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제 실제 매출을, 여기 실매출이죠. 502만 4천 원. 502만 4천 원인데 이게 501만 뭐, 4,500원짜리 요거 한 명께 빠졌네. 뭐 요거는 뭐 큰 차이는 안 나니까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이 이제 94만 1,310원이 나왔고, 요 매출에서 비용을 빼면 407만 8,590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고정 지출이 조금 줄었습니다. 40만 원이 넘었었는데 38만 4천 원 요걸 뺐습니다. 빼면 실제 요거는 이제 통장 잔고고, 요 고정 지출을 빼면 실제 내 급여는 369만 원인데, 여기서 이제 차량 단가를 이제 소나타 K5 기준으로 요걸 빼면 실제 매출 올렸을 때 한 30%를 빼면 여기 이제 실제 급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지출인지, 자, 지출 품목 어떤 내용을 썼는지.
자, 이걸 조금 자, 가맹금이 여기 보시면은 전에 20% 주고 카카오는 15% 돌려받았죠. 티블루는. 그러면은 같은 500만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수수료가 약 28만 2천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3.08%로 바뀌었어요. 3.08%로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이번 달에 바뀌었습니다. 이거 신청해서 거의 6개월 이상 걸렸습니다. 제 기준으로. 자, 아무튼 뭐 늦었지만 어쨌거나 요 기준으로 정산을 해보면 수수료가 여기 보시면 15만 4천원, 요거에 콜비 요거 돌려받는 거죠. 16,000원 요거 콜비, 그리고 관리비를 48,000원을 더하면 실제 18만 5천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약 한 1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연간으로 따지면 120만원 정도 할인을 받는 그런 결과가 나오네요. 자, 그리고 카드 수수료 여기 보시면은 매출이 여기 카드 수수료 보이죠? 71,469원인데 작년도에 대구광역시에서 저한테 지원금을 70만 7천원을 주었습니다. 요거를 월로 나누면 58,900원 정도 되는데 실제 수수료는 12,482원 정도가 되는 것 같고, 코나 앱 통신료 5,500원을 빼고 또 조합비 17,000원 빼고 운전자 보험이 또 새로 나왔습니다. 요거는 지금 KB 건데 저는 지금 그 동부화재 거 요거 지금 그 운전자 영업용으로 가입했는데 여기 실속형이라고 딱 필요한 것만 가입하는 게 21,000원짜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시간 날 때 요거 좀 조회해 가지고 KB로 다시 또 갈아탈 생각입니다. 자, 가스 충전비 총 94만, 여기 보시면 94만 3,965. 여기 이제 유가보조금 요걸 빼면 18만 2천원, 여기 빼면 실제 들어가는 거는 76만 1,000 요거 들어갔고, 여기서 충전소에서 리터에 또 할인해 주는 게 있습니다. 860리터, 보이시죠? 예, 860리터 요거를 요렇게 빼면 실제로 70만원 정도 들어갔고, 그 충전할 때마다 포인트 SK 포인트에서 약 한 머핀 포인트 10,000원 정도 빼면 한 69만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토탈 비용이 여기 94만 1,000 요게 들어갔고, 이렇게 품목적으로 요로, 그리고 카드 수수료, 이렇게 통신비, 조합비, 운전자 보험, 가스 충전 이렇게 해서 38만 아니구나. 요거 94만 1,310원. 예, 이렇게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월 관리비 48,000원 이제 알려드렸고, 자, 고정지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지출은 이번에 이제 제가 종합소득세를 1년 통째로, 1년짜리를 통으로 신고를 이번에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 세무사 수수료, 부가세, 종소세를 합쳐서 1년에 108만 3,150원입니다. 작년도 제 매출이 6,350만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곱하기 1.7로 이제 계산을 하도록 할게요. 나누면 한 달에 90,262원이 됩니다. 예. 매출 곱하기 1.7%. 예. 그리고 면허세 27,000원, 월로 나누면 2,250원. 자동차세가 2000cc 기준으로 한 번 나오는 것 같습니다. 3,060원. 검사료는 2년 지나고 신차 기준으로 매해 1년에 한 번씩 4,584원. 그리고 이번에 자동차 보험을 갱신을 했는데 249만 9천, 뭐 250만 원 정도 되네, 그죠? 한 달에 20만 8천 원 자차 포함이고, 단속 카메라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찍힌다 생각하고, 32,000원짜리인데 뭐 2,666원. 그리고 이제 차량 소모품 비용, 제가 이제 요거를 4년치 데이터를 가지고 해서 월간으로 나눴을 때, 한 달에 한 73,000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엔진 오일이 3만원이고 타이어가 66,000원, 그리고 여러 가지 조금 조금씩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요걸로 이렇게 더하면, 요 정도 들어가고, 20만 킬로 정도 주행하면 하체를, 쇼바부터 활대 링크, 그리고 이렇게 밑에 하체에 부품들이 잔뜩 있습니다. 이거 이제 제가 이제 요번에 공부를 좀 해서 실제 이제 수리를 했고, 그래서 한 20만 킬로 정도에서 차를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제가 전차주한테 14만 킬로, 13만 후반대 차를 받아가지고 지금 한 8만 킬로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한번 40만 킬로는 넘기지 않을 것 같고, 일단 30만 넘어가면, 전기차로 갈지 가스차로 갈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넘어가고, 차량 감가는 월 25만 원을 뺐습니다. 25만 원을 뺐는 이유는 1년에 300만 원이지 않습니까? 12달이니까. 이거를 만약에 7년을 탔을 때 여기 연장해서 1년씩 1년씩 해서 9년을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소나타 기준으로.
그러면 차 마지막에 장가가 10% 남는다고 봤을 때 지금 깡통 기준으로 2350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약 5년을 탔을 때, 5년을 탔을 때 30만 킬로가 넘죠? 30한 5만 킬로, 30에서 35만 킬로 되죠, 그죠? 그러면 실제로 연간 300 들어갔을 때 한 1500 정도, 이 비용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2, 3년 만에 교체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차피 차량 밑에 한 2년이나 3년 탔을 때 한 900만 원 정도 손실이 나죠. 1년에 300이니까 이런 것도 제가 지금 아직 교체를 안 해, 차량을 신차로 대차를 하지 않아 가지고 요 경험은 아직 없습니다. 근데 한번 요렇게 저렇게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요런 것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고, 자, 요렇게 이제 설명드렸고, 자, 7월 달도 만만치 않습니다. 낮 시간대는 힘든데, 어저께까지 258만원 했고요. 여기 이제 30만원은 빼야 됩니다. 제가 요거 보시면 요거 숏에 올려놨는데, 이틀 전에 손님이 가방을 놓고 가셨어요. 가방 놓고 가셨는데 가방 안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얼른 인근 파출소에 지구대에 가서, 이거 분실물 신고했습니다. 그래서 안에 CCTV 블랙박스 실내 촬영했는 거 5개 다운받고, 이동하는 거리 구간에 제가 운전만 했다는 내용, 블랙박스 내용 제 핸드폰에 다 담아놨고, 금액이 너무 커가지고 부담됐습니다. 이게 실제로 손님이 570만 원이 들었다고 저는 경찰관님께서 이야기해 주셔서 알았고, 대충 봤는데 5만 원짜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거 뭔가 꼬이지 않을까, 살짝 걱정이 됐었어요. 자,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지구대 안에 들어가서 이제 제가 동영상 촬영한다고 경찰관님한테 말씀드리고 촬영 허락받고 이렇게 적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또 다음 시간에 요거 분실물 고액 관련 건이 제가 총 2번 있었는데, 처음에 할 때 명품 가방 있지 않습니까?
한 1,000만 원짜리 가방 놔두신 분 경험이 한번 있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요런 거는 조금 부담되네요. 그래서 아무튼 요거 그 사례비로 30만 원 받았습니다. 30만 원 받았고 1시간 정도 일을 못했습니다. 이 파출소에 나가서 뭐 적고 뭐 이렇게 한다고 블랙박스 CCTV 그 실내 촬영 다운받고 한다고 뭐 이런 일이 지난주에 이번 주죠? 이번 주 11일이니까 이틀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금요일, 목금 정도 되겠네, 그죠? 자, 요런 내용이 있어서 전달해 드렸고, 뭐 비수기 극복해야 되겠죠. 7월달 평일이 요새 장난이 아닙니다. 아무튼 그 대구는 낮 시간대 매출이 지금 많이 힘든 상태예요. 그래서 6월달은 제가 하루에 8시간 내외, 좀 잘 되면은 빨리 퇴근하고 안 될 때는 한 서너 시간 하고 집에 가고, 이렇게 해서 6월달은 비수기를 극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500만원 유지했고 연간 매출은 6천만원대 매출 목표입니다. 자, 아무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제 영상 보시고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고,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제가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